아, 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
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좋다.
거칠어진 손마디가 너무나도 안타까웠소.
시린 손끝에
시린 손끝에 뜨거운
스미는 정성 고이 잡아 가져온 이 행복.
아, 선생님입니다. 아, 이 노래 들으니까 가슴이 찡. 오, 생음악도 좋은데요. <laughs> 예. 네, 아이고. <laughs> 아유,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저희 집사람에게 애교 떠는 겁니다.
어, 와, <laughs> 성정 선생님, 오늘, 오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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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예.
애교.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희 안사람에게, 저희 아내에게 이쁨 받기 위해서 애교 떱니다. 안녕하세요, 예뻐요.
그래서 이 노래 지어진 성, 아,
따랑해요, 따랑해요. 음. 네.
아니,
아, 뭐 무섭습니까, 그게?
오늘, 아니, 성정 선생님, 아니,
저는 이렇게 삼십 년 동안 살아왔습니다. 제 애교.
사모님께서, 아, 오늘
네. 하루도 이러지 않으면 저의 목에, 하루도 이렇게 애교를 떨지 않으면 저희 집사람에게 혼나고 또 저의 목에 가시가 돋습니다.
아주 흐뭇하게 하시, 아, 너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몸에 배어 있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예, 아주,
사랑해요. 곧 돌아가겠습니다. 집으로 가겠습니다.
저희들은 <laughs> 닭살이 나서 못하시는데, 아, 너무 진짜 천부적인,
네. 녹화 끝나면 곧장 가겠습니다.
천부,
콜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이야, 대단하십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가, 그,
그 어쩔 때는 저희도 힘듭니다. 예, 예, 힘듭니다.
아니, 가정적으로 대단하십니다.
아하, 그게 반강제성입니다.
아, 네, 그렇습니까?
예.
네.
억울할 수도 있고 아쉬움도 큽니다.
네, 아, 저, 오늘 저 좀 많이 웃습니다.
예. 여러분, 중년 남성들이여 힘을 내시고 우리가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하시면 집에서 아내에게 사랑받고 예쁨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시키는 대로 하면 오늘 당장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 아내에게 사랑받고 가정의 평화를 이룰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앞에 자신 만만히 자신 있게 말씀드린 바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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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대한민국 남자분들은 성정의 발광 유튜브를 꼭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모든 남성들 희망이 있고 꽃이 피우고 팔 두 발 쭉 뻗고 잠잘 수 있습니다.
아, 오, 아, 예.
귀를 똑바로 귀를 쫑긋하게 들어주세요.
아, 예.
네.
예, 아, 예. 그러면 어떤 내용이십니까?
그 방법은 중년 남성들이 명심해야 할 고사성어를 가져왔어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중년 남성들.
그런 고사성어가 있습니까?
네, 네, 예.
<laughs> 예,
아, 옛날에 인명은 재천이란 말이 있잖아요.
예, 예, 들어가죠.
사람의 운명은 하늘에 달려있다.
예,
그러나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중년 남성들에게는 이 용어가 안 틀리는 말씀입니다.
그럼,
인명은 재처입니다.
아, 제천이 아니라 제처.
재처입니다. 예, 예.
아, 아내 처를 씁니까?
사람의 운명은, 가장의 운명은 아내에게 달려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린 아내는 강하다, 위대하다, 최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집에서 생활하면 저희들 이쁨 받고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어, 아, 아, 그러면,
인명은 재처이다.
아, 남편 운명을 쥐고 있는 사람은 아내이기 때문에 운명은 제처이다.
재처입니다.
아, 예, 좋은 말씀.
그래서 우리 오늘부터 명심하시고,
예. 네. 하늘처럼 떠받들면서 하느님이시니까 제천이 아니라 제처, 천하고 똑같은 위치에 계신다.
그렇지. 네. 재처입니다. 예.
아, 그럼 잘 떠받쳐.
그렇습니다. 아, 우리 박 선생 다 아시면서.
어, 제일 잘 떠받쳐.
네.
아, 우리, 어, 좋은, 예, 좋은 멘트입니다.
<laughs>
아, 예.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진인사 대천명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예.
진인사 대천명.
예, 예, 예. 거기도 하늘 천이 들어가네요.
그것은 진인사 대처명입니다.
아,
그러니까 처만 끼워 넣으면 됩니다.
아, 니은 하자가 하나 빠지면, 자음 니은이 빠지면 되네요.
그렇습니다.
어, 그걸 명심해야겠네요.
최선을 다한 후 하늘의 명령을 기다려라.
아, 네, 음, 예,
진인사 대천명이지 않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다 보면 하늘에도, 하늘님도, 하나님도 감탄해서 다 명을 내려주시고 감동하신다 이런 말씀이지만, 그게 아니라 요즘은 최선을 다해서 집사람 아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 처도 감명을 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예, 예, 예. 아, 오늘,
마누라의 명령을 기다려라 이 소리입니다.
아, 오늘 유튜브 보시는 중년 남성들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아, 천이 아니라 제처.
그래서 저는 아까 처음 모두에 안녕하세요 애교를 부렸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또 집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심부름 잔심부름 제가 다 합니다. 뚜부 사와 여보, 뚜부 사와. 알겠습니다. 오 분 이내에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콜라 한 병 사와. 알겠습니다. 콜라만 사오는 게 아니라 사이다까지 사옵니다. <laughs> 또 쓰레기 쓰레기 정리 다 합니다.
정말이십니까?
청소기 다 돌립니다. 또 쓰레기를 버릴 때 음식물 쓰레기까지 가져가 나갑니다.
아, 믿깁니다.
예.
진짜, 어,
그러고 난 이후에 집사람의 명을 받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 이런 얘기.
명령을 기다립니다.
아, 진짜 이,
그래서 항상 이쁨 받고 사랑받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안전하게 유튜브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와, 이거 대단하십니다.
우리 박 선생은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아직도? 이 큰일 나실 분인데.
그 정도까지는 도저히, 아, 대단하시네요.
예, 오늘부터 제가 하신 대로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사랑받고 이쁨 받습니다.
아, 그러면 누구나 다 사랑받고 이쁨 받겠죠.
네. 참, 또 피곤해서 잠에 떨어져서 코 골고 주무실 때도 이렇습니다.
야, 어, 네, 예,
여보, 여보, 깨워요. 그때 자고 있을 때.
어,
깨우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한밤중에 깨운다니까.
왜요?
어, 집사람이 예쁘게 해서 화장품, 화장 바르고 여보, 여보 깨운다니 그렇게 하시라니까요. 예. 그러면 남편 이쁨 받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이거 또 있습니까?
세 번째, 지성이면 감천이란 말씀 있죠?
예, 어, 예.
정성을 다하면 하늘도 감동한다.
아,
그런데 지성이면 감천이다.
감처이다. 아,
마누라에게, 집사람에게, 아내에게 지성과 정성을 다하면 집사람이, 아내가 다 이 소리죠.
자, 오늘 대한민국 중년 남성들이 진짜 확 바뀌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요즘은 살아야 됩니다.
오늘 성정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아,
천하태평이란 아시죠?
네, 천, 천하 대표, 예.
천하태평. 세계가 하늘 아래에서 가장, 하늘 아래 가장 평안하다, 평온하다 그렇잖아요.
음, 네.
처하태평. 아내 밑에 있을 때가 제일 모든 것이 평안하다.
네. 아,
충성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받아주소서. 그러면 가정이 평온하고 사회가 평온하고 모든 게 평안합니다.
이야, 와, 오늘 완전, 이야, 정말 멋진 사자성어입니다. 이야, 예,
보이는 것은 시작이고 함께 있는 것은 전진이며 협력하는 것은 성공입니다.
예. 아,
우리 모두 국민 태평, 천하 태평, 처하 태평입니다.
오.
구독, 좋아요.